사회적 약자로 불리던 분들이 어떻게 자립을 해 나가는지, 그리고 이런 일들이 지역 경제에 어떤 도움을 주고 있는지 즐거운 변화를 지켜볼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좋은 회사 대전 사회적기업협의회 이승준 조직교육위원장, 그리고 놀이광대 사회적협동조합의 윤복중 대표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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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우리 기업 이름이요, 놀이광대인 걸 보니까 뭔가 신나게 노는 일을 할 것 같은 <laughs> 기분이 드는데 일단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놀이광대 사회적협동조합은 우리 문화예술가 그리고 단체와 서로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수평적 공유를 통해서 우리 전통시장이 어떤 시민들의 놀이공간으로 만들려고 현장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왠지 대표님 굉장히 열정적이신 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주 빨간색 상의를 입고 오셔서 시선을 확 끄는 것 같아요. 그동안 그럼 어떤 공연이나 행사를 진행해 오셨을까요?
우리 전통시장 주변에 보면은 이제 어린이집도 있고 유치원도 있고 그리고 지역에 많은 그 주민들이 동아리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리고 지역에 또 전문 또 공연 단체들도 있고 그래서 계절별로 또 어느 때는 우리 각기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시장 안에서 풀어나가는, 그래서 예를 들면 지역에 있는 유치원 어린이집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동화 콘서트를 연다든가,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동아리가 있으면 그 동아리가 시장에서 어떠한 공연을 한다든가, 그리고 전문 공연팀이 와서 또 함께 또 공연을 한다든가, 그 외에도 우리 재활용을 활용한 설치미술도 하고 있고요.
네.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공연뿐만 아니라 프리마켓도 마련을 해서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기회도 만들고 있다고 들었어요.
전통시장에서 대전에서는 최초로 제가 한번 좀 시도를 사실은 해봤었습니다. 약 7년 전인데, 그때 우리 지역민들과 함께하는 프리마켓과 그리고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참여하는 그런 장터도 함께 열었고, 현재도 일부 시장에서 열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다고 하니까 훨씬 더 좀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네. 네, 네.
대표님의 설명만 지금 쭉 들으면서 그냥 생각을 해보기로는 사실 시장이라는 곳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사람들도 많이 오가고 이렇게 공간이나 이런 게 넉넉하게 많은 상황이 아닌데 어떻게 거기서 이렇게 공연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져요.
네. 네, 네.
보통 공연하면 좀 넓은 장소라든가 공원, 그리고 무대가 갖춰진 곳 이런 곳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시장이라는 건 공간이 상당히 협조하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오히려 그 시장이 내에 있는 작은 이유 공간, 어떤 경우에는 무대가 반 제곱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곳에서 고객분들과 가까이서 공연을 하고 또 체험 행사를 하고 하니까 오히려 더 친근감이 있고 고객분들과 더 가까이 재미있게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오히려 장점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다 많은 사람들이 아, 그런 데서 어떻게 공연을 하겠어라고 생각한 게 살짝 바꿔서 방향을 바꿔서 그게 오히려 장점으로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네,
아주 큰 무대에서 멀리서 그리고 굉장히 높고 이렇게 다가가기 힘든 곳에서 공연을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우리가 연극 이렇게 소극장에 가서 찾아가서 보는 이유가 바로, 바로 가까이서 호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찾아서 가는 것처럼 이런 것도 진짜 그게 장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대표님 얘기를 들으면서 들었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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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재미있어요.
네.
오히려 재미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주 가까이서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소통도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사실 이 대형마트에 밀린 전통시장을 어떻게 살려낼 건가, 이건 각 지자체의 큰 고민이기도 한데, 이 전통시장 활성화, 어떻게 해서 이렇게 좀 관심을 두게 됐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사회적 기업 처음에 입문할 때 일단 소셜 미션을 전통시장으로 한번 잡아봤었습니다.
네.
물론 그 전에는 전통시장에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지 않았었는데 그 전통시장 중에서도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좀 더 어려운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조금 작은 시장, 그리고 시장이 활성화가 잘 안 된 시장 위주로 현장에서 몇 년을 좀 활동을 해봤었고요. 그 안에서 어려움들을 찾아서 최초로 시도한 것이 우리 사회적 경제 기업들과 협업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장터도 열어보고 공연도 하고 또 상인분들과 만나서 빈점포를 활용한 어떤 프로그램도 개발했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몇 년 전에는 모 시장 대전에서 처음으로 제가 시장 이름을 바꿔서 공식 등록까지 한 사례도 있습니다. 네, 장터를 운영을 하면서 상인분들의 동의를 얻어서 시장 이름도 바꾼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네.
대표님 실제로 그러면 해보시니까 반응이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일단 시장 상인들의 반응은 어떻든가요?
처음에 그 장터를 열었을 때 어려웠던 점은 제품에 대한 중복, 외부에서 들어온 제품들이 중복이 돼서 상인분들이 처음에 조금 어려워하셨었는데 결국은 약간의 중복이 되더라도 장터를 통해서 지역분들이 많이 오시고 고객분들이 많이 증가가 되고 또 일부 또 매출 증가가 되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하나의 어떤 사랑방이 되는 그 주민들과 시민들과 상인분들이 그 장터를 통해 사랑방이 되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더 많은 그 외부에서 오기를 원하는 상인분들도 많이 늘었습니다.
음, 네네. 음, 어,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시장에 오셨다가, 어머, 여기서 저런 공연을 하네. 어머, 저건 뭐지?
음,
저런 전시가 있었어? 이런 우리 시민분들의 반응도 좀 궁금해요.
음.
어땠어요?
우리가 이제 전통시장에서 행사다 하면은 뭐 늘 좀 비슷한 행사들이 참 많았잖아요.
네네.
네, 그런 것들을 조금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제 모 시장은 예를 들면 이 공룡을 갖다 놓은 공룡쇼를 한다든가, 예, <laughs> 워킹 공룡쇼를 한다든가, 예, 그리고 시장의 특성에 맞는 역사나 근대 문화를 찾아서 그것을 우리 문화예술가 단체들이 또 공연물을 창작을 해서 현장에서 공연을 한다든가, 예, 이런 활동들을 하다 보니까 좀 재미있는 부분들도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기회가 되면은 아이 손을 붙잡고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이승준 위원장님께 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사회적 기업이 더 증가하면서 활성화되는 것도 결국 이 지역 경제 활성화로 이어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난해 사회적 기업은 2,000개를 돌파하였고 또 4,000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였습니다. 사회적 기업들이 지역의 인적, 물적 자원의 공유 거점이 되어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 산업을 활성화하고 있다는 증거인데요.
네.
뿐만 아니라 지역민과 취약계층에게 지역 경제, 문화, 교육, 돌봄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공헌하였고 농산물 등의 지역 자원으로 수익을 내며 공동체 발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저희 사회적 기업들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더욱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지역 주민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소통의 장, 공유의 장을 체계적이고 정기적으로 마련하여 사회적 기업과 지역사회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 또 윤복중 대표님이 아주 큰 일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대표님, 이게
네.
네.
순조롭게 그냥 잘 진행되지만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진행하시면서 고민도 많으시고 또 때로는 시행착오도 겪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음, 네.
네.
그 누구나 그 처음에 그 도전했을 때 어려움들을 많이 부딪히잖아요. 근데 제가 올해 지금 벌써 10년이 넘은 것 같은데 지금 즐겁게 그 전통시장 현장 활동을 하고 있는 거는 우리 사실 솔직히 상인분들이 알고 보면 정말 상당히 따뜻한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네. 그렇죠. 네.
네, 우리 어머님 같은 분, 아버님 같은 분, 또 형님 같은 분. 지금도 시장에서 이제 뭐 친구로서 만나서 같이 낚시도 다니는 친구도 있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지내다 보니까 정말 따뜻한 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너무 포근하고 그래서 재미있게, 예, 그렇게 지금도 현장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다른 데 가면 없는데 시장에 가면 있는 거, 그게 바로 덤이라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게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정의 또 다른 표현이 아닐까, 따뜻함의 또 다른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렇게 어쨌든 쉽지 않지만 이런 과정들을 쭉 겪어오면서 나름 또 우리 대표님이 느끼고 깨달으신 바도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네, 네. 네.
네.
우리가 보통은 전통시장 내지는 재래시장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요즘에는 우리 전통시장에서도 ICT라든가 IT라든가 등등 일반 대형마트 못지않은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또 정부 차원에서도 앞으로 좀 길게 잡고 아마 그 지원 체계를 만드는 것 같은데, 특히 요즘에는 이제 뭐 제로페이라고 아주 혁신적인 또 프로그램이 정부에서 개발을 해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앞으로 전통시장도 우리 젊은 층들 누구나 다 참여하고 또 편하게 쇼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아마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젊은 층 우리 분들, 고객분들도 우리 전통시장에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살짝 좀 어려운 얘기들 좀 해주셨어요. ICT, 제로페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어떤 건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예를 들면 ICT 부분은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제로페이가 최근에 지금 이제 나온 건데, 쉽게 말하면 이제 QR코드에다가 휴대폰으로 결제 시스템이거든요.
네네.
그럼 간단히 말씀드리면, 휴대폰으로 결제를 했을 경우에 고객분들은 소득공제를 40%를 해줍니다.
네네. 아, 네네.
네, 상당히 큰 거죠. 그리고 고객이 결제한 그 금액이 이제 상인분들한테 통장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수수료가 0%예요.
네네. 그래요?
그래서 제로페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금 내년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도를 하려고 홍보를 많이 하고 있고, 저도 현장에서 지금 시장 상인분들에게 다니면서 제로페이에 대해서 나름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일단 이게 시행이 되면 정말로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젊은 분들도 많이 더 시장을 찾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네.
놀이광대 사회적 협동조합 때문에 덕분에 전통시장에 가는 일이 앞으로 더 즐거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쭉 추진해 오신 것을 바탕으로 앞으로 어떤 일들을 또 해나가고 싶으신지가 궁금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상인분들이 자치적으로 이제 운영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모든 정보라든가 또 정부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이라든가 등등 이런 분들이 우리 상인의 조직이 자치적으로 움직이고 관찰하고 이렇게 하시면서 좀 많은 고객들이 올 수 있도록 스스로 이렇게 연습하고 운동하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 역시도 그런 정보가 약간 전달이 안 되는 부분들은 제가 현장에서 뛰면서 상인분들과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놀이광대 사회적 협동조합 저희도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또 위원장님 두 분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